가지 않은 길, 로버트 프로스트. 노랗게 물든 숲속으로 난 두 갈래길, 몸 하나로 두 길 갈 수 없어 아쉬운 마음으로 그곳에 서서 한쪽 길이 덤불 속으로 굽어든 저 끝까지 한참을 그렇게 바라보았다. 그리고는 다른 쪽 길을 택하였다. 똑같이 아름답고 그 길이 더 나을 법했다. 그 길에는 풀이 더 무성하고 사람의 발자취가 적어 아마 더 걸어야 될 길이라고 나는 생각했다. 아, 다른 길은 나중에 가리라 생각했는데 지금으로부터 먼 훗날 어디에선가 나는 한숨 쉬며 말할 것이다. 어느 숲속에서 두 갈래길 만나 나는 사람이 적게 다닌 길을 택했노라고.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게 달라졌노라고. 그것 때문에 모든 게 달라졌노라고.